이번에도 하키미가 컨트롤해서 이강인에게 패스를 넣어줬고 이강인이 여기서 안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환상적인 장면 나오는 장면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패스를 넣어줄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소유권을 가져가 주면서 어쨌든 남들이 보지 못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왜 진짜 엔리케가 솔직히 선발로 안 쓰는지는 저도 이해는 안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off the ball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Off the ball도 좋아요. 이 선수가 축구 지능이 높기 때문에 off the ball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벌써 좋은데 여기서 더 좋아지면 한 단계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진짜 그 부분만 보완이 된다면 진짜 어마어마한 선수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강인 선수가 63분 이쯤에 이제 교체로 들어오는 장면이 나왔죠. 그러면서 교체로 들어왔을 때 처음 했던 역할이 여기서 이제 프리킥을 차는 역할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 기준에는 이강인이 국대에서 프리킥 찰 때는 진짜 볼줄이 좋았던 적이 많은데 PSG에서는 비교적 국대에서 찬 것만큼 PSG에서는 날카로울 때도 있지만 날카롭지 않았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어제 이강인의 킥은 프리킥이랑 코너킥 전부 다 완전히 날카로웠고 이 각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뮌헨이 굉장히 하이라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하이라인을 유지하고 있고 존으로 마킹하는 모습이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강인이 사실상 공을 올릴 수 있는 루트가 어디냐면 이렇게 감아서 그냥 요렇게 골키퍼가 나오기도 애매하고 그 다음에 골키퍼가 안 건드리면은 far post까지 공이 이어지는 이 침투를 가져갔을 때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 거리거든요, 이게. 근데 이 크로스가 진짜 정확하게 올라가면서 들어가자마자 어시스트를 할 뻔했던 숨막히는 장면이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들어간 줄 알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 frontman이 항상 이 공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스핀도 스핀이지만 낙차가 걸렸어요. 올라가다가 착 떨어지면서 수비수가 이거를 대응하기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줬고 이 수비수가 그래도 이거를 방해를 했기 때문에 누누 멘데스가 못 건든 것도 있지만 굉장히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왔던 장면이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비안도 그렇고 누누도 그렇고 엄청 아쉬워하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하키미가 이강인에게 볼을 줬을 때 이강인을 마킹하는 게 코망이고 사실 알폰소 데이비스예요. 이 선수들은 여러분들 월드 베스트 선수들 중 한 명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를 히히 하면서 고개 떨구면서 볼 지켜내주는 모습 기가 막혔고 다음에 하키미 뛰어들어가는 거 보고 요 공간 이 세 명을 사이에다가 이 패스를 넣는다는 게 되게 어렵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패스를 넣을 수는 있는데 뛰어들어가는 하키미의 속도에 맞게끔 넣는 게 진짜 어려운 건데 이거를 딱 그 맞게끔 넣었다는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미친 패스 나왔었던 장면. 그러면서 김민재의 또 좋은 수비 나왔던 장면이죠. 여기서도 패스가 들어갔을 때 굉장히 강하게 압박을 나오면서 이강인을 엄청 괴롭혔어요. 이강인이 좀 프리하게 공을 받고 앞으로 공을 잡아놓고 축구할 수 없게끔 굉장히 타이트하게 붙어줬는데 이거를 이강인이 힉힉힉힉 흔들면서, 왜냐, 뒤로 가고 싶어도 사실 뒤로 갈 수 있는 루트까지도 막혀있는 상태예요. 거기다 한 명이 부족하다 보니까 확실히 개인 기량이 필요했던 장면들인데 여기서 이걸 견뎌내고 앞에 언더래핑 나갔던 하키미에게 쑤셔주면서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장면. 솔직히 전 여기서 뺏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갈 곳이 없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네 명한테 둘러싸였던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미치게 뚫어내면서 패스 주고 나가는 장면 기가 막혔고, 여기서도 이강인에게 패스가 들어갈 때 알폰소가 이강인에 대한 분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붙는 게 보이시죠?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타이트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강인을 괴롭히면서 엄청 타이트하게 붙었는데 이걸 또 이강인이 요리요리 요리조리 피하면서 패스를 연결해서 풀어나와가지고 나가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진짜 우측 윙에 서 있을 때 이강인이 볼 소유하는 방법, 능력, 기술 이런 거는 진짜 어디다가 내놔도 다 갖추고 있다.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침투했다가 패스 안 들어오니까 롤링아웃 해주는 장면 나왔죠. 그리고 이강인이 제가 이제 어제 경기가 끝나고 활동량이 더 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활동량이 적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상대가 치고 나갈 때 이강인이 이런 걸 안 따라가거나 수비를 안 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건 공격적일 때 그런 좀 더 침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건 조금 이따가 장면에서 나올 텐데, 알폰소가 치고 나갈 때 이강인이 끝까지 따라 내려가 주면서 수비해주는 장면도 보기 좋았던 장면이고요. 여기서도 이강인이 벌려있고 마르키뇨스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해주고 이강인이 이제 공을 잡는 시점에서 하키미 쭉 공 받으러 나와준 거 보이는데 확실히 가지고 올라간다든가 사이드에서 이렇게 왼발로 나 이제 1대1 할 거야, 나 이제 꺾을 거야, 아니 나 오른쪽으로 칠 거야, 나 패스할 거야, 이게 진짜 좀 기가 막혀요. 그래서 요걸 싹 가져가면서 상대가 두 명이나 끌린 상태고 여기서 이강인이 바깥쪽으로 딱 친 다음에 크로스로 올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하킴이랑 이강인이랑 좀 동선이 겹쳤죠. 동선이 겹치면서 여기서 올리는 크로스가 아쉽게도 굴절이 됐던 장면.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이강인이 이제 중앙에 서 있는 장면이 나오고요. 패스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패스가 들어갔을 때 제가 말하는 건 이제 요런 장면이죠. 요런 장면에서 이강인이 그냥 본인이 이런 데서 볼을 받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애초에 볼이 일로 들어갈 때 그냥 이강인이 이럴 때는 이걸 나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강인이 이거를 나가줘야지만 사실 여기에 공간이 생기게 되고 이 공간에 비티냐가 들어오면서 요 패스를 받아서 다시 전진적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활동적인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나아가주지 않았던 장면들 나왔죠. 이 장면도 길게 연결됐을 때 세컨 볼 떨어지는 거 이강인이 싹 내려오면서 공에 대한 소유권 가져가주고 여기서도 지금 2명, 3명, 4명, 5명한테 둘러싸이는 상태인데 이거를 야, 앞으로는 당연히 각이 안 나와서 가지 못했지만 여기서 볼 소유권을 지켜내주면서 비티냐에게 연결해주고 빠져나가는 모습. 그래서 진짜 상대방한테 둘러싸여 있을 때 공을 소유하는 능력은 진짜 대한민국 선수 중에 원탑이긴 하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도 하키미가 컨트롤해서 이강인에게 패스를 넣어줬고 이강인이 여기서 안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환상적인 장면 나오는 장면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패스를 넣어줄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소유권을 가져가주면서 어쨌든 남들이 보지 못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왜 진짜 엔리케가 솔직히 선발로 안 쓰는지는 저도 이해는 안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에메리라든가 다른 선수들이 활동량도 진짜 존나게 많은데 이 존나게 많으면서 진짜 플레이도 어느 정도 해야 이강인이랑 주전 경쟁이라는 게 좀 이게 저는 맞아떨어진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에메리의 장점은 진짜 뛰는 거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그가 이강인보다 많이 뛴다라고 해도 이게 비교 대상이 안 될 정도로 이강인이 공을 가져갔을 때 능력이 보여지기 때문에 물론 이게 다 감독의 선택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이해는 안 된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도 여기서 프리킥 나왔을 때 이강인이 지시하는 모습이 나와지고요. 여기서도 싹 이강인의 그 원래 자세 아시죠? in front로 싹 깎아 때리면서 크로스가 올라갔고 크로스도 사실 좀 잘 올라갔던 편이고 우파가 헤딩을 잘하긴 했지만 요게 만약에 넘어갔으면 마르키노스의 득점이 이어질 수도 있었던 좋았던 장면이다. 보여드리고 싶고 여기서도 열심히 따라와서 넘어지긴 했지만 빠르게 다시 일어나면서 공 탈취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좋았고 여기서 또다시 공 뺏기지 않고 소유권 가져가면서 이강인이 공 받아서 전환해주고 안으로 들어가주는 모습 보기 좋았고 그러니까 진짜 좀 잘해요. <laughs> 공 가지고 하는 건 진짜 예술입니다. 이강인에 또다시 연결이 됐을 때 알폰소 굉장히 타이트하게 붙는 모습 보여지죠, 여러분들. 굉장히 타이트하게 붙었는데 이번엔 돌아선다든가 패스로 나가기 어려우니까 컨트롤 딱 해가지고 다시 백패스로 이어주면서 플레이가 전달되고 이어지는 장면 나오죠. 그러면서 여기서 결국 이게 반대 전환까지 일어나면서 뛰어들어가는 아센시오에게 연결이 되는데 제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들 중 하나입니다. 이강인이 여기에서 공을 지켜내고 사실 막 드리블을 한다든가 에너지를 뺀 상태가 아니라 그냥 백패스를 주고 공이 순환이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결국 gamble을 좀 더 걸어야만 한다는 거죠. 여기서 아센시오 쭉 치고 들어가는 상황 나왔을 때 아센시오 여기까지 와 있고 아센시오가 이 위치에 와 있을 때도 이강인이 침투해서 들어오는 요게 좀 부족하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김민재가 수비를 잘하긴 했지만 여기서 김민재가 만약에 이거를 하무스가 뺏기지 않고 지켜내서 크로스를 올렸다라는 가정하에는 이거는 어차피 이강인이 못 먹는 거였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장면에서 전 더 뛰어들어가야 된다. 요거를 말씀드렸던 겁니다. 어제 얘기했을 때. 그래서 이강인의 요 장면 보여주시죠. 공이 전방에 투입이 됐을 때 이강인이 전방 압박을 나가는 장면이 나오고요. 결국 이강인이 노이어한테까지 전방 압박을 갔어요. 그래서 노이어한테까지 전방 압박을 가면서 노이어가 결국 길게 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킥이 이어졌을 때 다시 소유권을 가져오면서 이강인이 이제 내려왔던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강인이 호흡을 하는 건 당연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 왜? 골키퍼한테까지 전방 압박을 갖고 몸이 힘드니까 당연히 이때는 굳이 과호흡을 올릴 필요가 없고 호흡을 가져가야죠. 그러면서 결국 공격이 이어지지 못했고 뒤로 가야 되는 상황이 나오고 벌써 이 선수들이 여기까지 뛰어들어온 거 보면 이강인은 이제 충분히 호흡할 시간이 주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결국 볼이 뒤로 이렇게 빠진 상태가 됐고 이강인이 현재 여기 서 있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알폰소가 슬슬 이강인에게 붙으려고 해요. 그러면서 비티냐가 사이드로 붙어주면서 이 패스를 받으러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티냐한테 이렇게 패스가 이어졌을 때 지금 비티냐가 이렇게 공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직은 알폰소가 안 붙어있는 상태죠. 근데 상대들은 지금 어떻게 서 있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 지역을 중앙으로 들어갈 수 있는 루트를 막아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가운데 이강인에게 볼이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부분이 나오냐? 이 장면이에요. 제가 어제 가장 아쉬웠던 장면이 이런 장면입니다. 알폰소가 결국 본인에게 붙는 거를 봤어. 그리고 비티냐라는 선수는 뭡니까? 여기서 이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유형의 선수라는 거죠. 근데 이런 장면에서 이강인이 좀 더 뛰어야 된다는 부분이 저는 이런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강인이 요거를 하프 스페이스로 이렇게 빠져나가주면서 순간적으로 알폰소가 나한테 다가올 때 내가 반대로 뛰면서 이 공간에서 이강인이 공을 받아버릇해야 사실 더 진짜 어마어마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장면에서 이강인이 아직까지는 침투를 많이 하지는 않아요. 요 장면이 전 제일 아쉬웠어요. 어제 장면 중에. 그리고 결국 공이 앞으로 갈 데가 없다 보니까 돌아가는 상황에서 이강인이 안쪽으로 다시 그냥 들어오면서 공이 반대로 전환이 되면서 이강인도 굉장히 아쉬워했던 장면. 아쉬워했던 장면. 이 장면도 보이시면 좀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공이 이렇게 결국 돌아서 이렇게 쭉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패스가 이어지고 이강인이 여기서 사이드로 내려와서 패스를 연결해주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와요. 이렇게 쭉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면서 공이 반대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어떻습니까? 누누 멘데스 여기서 1대1이 가능한 선수입니까? 불가능한 선수입니까? 가능한 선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누누 멘데스가 1대1을 가져간다. 그리고 누누 멘데스는 그래도 좋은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선수이다라는 게 느껴지면 진짜 이럴 때 저는 말하는 게 대가리 박고 뛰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 지금은 체력도 많이 뺀 상태가 아니라는 거지. 이때 그냥 죽어라 뛰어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강인을 이 카메라에 안 잡혔다는 건 그만큼 대가리 박고 뛰어들어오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냥 제가 좀 더 그냥 뛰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제가 더 뛰어야 된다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열심히 안 뛴다가 아니라 이런 부분에서 더 대가리 박고 뛰어야지만 그냥 결국에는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공격 포인트를 더 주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강인의 이제 미친 크로스가 올라오는 장면이고 아쉽게도 김민재에게 막혔던 장면이죠. 야속한 민재형. 그리고 요 장면 코너킥이 이어지고 다시 볼 받아서 이강인이 여기서 이제 사이드에서 패스를 기가 막히게 주는데 요 장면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이강인이 다시 벌렸죠. 누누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넣어주는 장면이 나왔고 이강인이 공을 잡았을 때 네베스가 여기 서 있다가 하프 스페이스 이걸 띄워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프 스페이스를 띄워주면서 이강인이 끌 때까지 끌었다가 기가 막힌 패스를 넣어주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역동적인 움직임 가져가면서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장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 네베스가 이강인에게 cutback 내줬으면 이강인이 슈팅을 한다든가 굉장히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었던 장면인데 네베스가 알깔려다가 실패하면서 담기게 되고 여기서 이제 강인이가 굉장히 화를 많이 냅니다. 야, 너 1년 차지? 왜 패스 안 주냐? 너 음바페 형 있었으면 못 살아남았다. 알려주는 거예요. 굉장히 화를 많이 냈습니다. 이 장면에서. 패스가 안 들어와서 굉장히 아쉬워했고 이제 아파하고 있는 <laughs> 네베스한테까지 한 번 더 야, 왜 cutback 안 냈어? 하면서 화를 오질나게 냈던 장면. 이 장면에서도 감아차는 게 아니라 일부러 높게 차주면서 파초라든가 마르키노스가 이 헤딩을 딸 수 있게끔 또 위치에 따라서 좋은 킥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장면들이고 마지막에 이제 누누가 이거를 1대1 걸어서 미친 크로스 올렸는데 마무리는 민지영으로 또 끝났다. 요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강인이 63분에 들어와서 27분을 뛰었는데 27분 동안 보여준 임팩트가 파리 생제르맹의 비티냐를 제외하고는 다른 공격진의 선수들보다 임팩트가 훨씬 셌어요. 심지어 10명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적인 부분에서 이강인이 비티냐를 제외하고는 제일 빛났던 모습이었다라는 게 보일 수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뭐 감독이 지시사항이 있을 수도 있고 감독이 이강인에게 뛰어들어가지 말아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저기서 뛰어들어가지 말아야 된다고 할 감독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서 네베스 주고 이렇게 뛰어들어간다든가 오른쪽에서 본인이 공을 견뎌내고 하키미한테 싹 넣어주면서 돌아 들어갈 때 그 움직임을 보면 이 파워가 안 생긴 게 아니야. 순간적으로 빡빡 들어가는 힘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걸 할 수 있는데 약간 아직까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 자기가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풀어낸 상황에서만 그 힘을 좀 쓴다는 경우가 좀 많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강인이 이 부분까지 더 는다면 이 부분을 또 더 실행을 해야지 늘 거 아니에요? 더 실행을 한다면 저는 어마어마한 선수가 진짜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공이 안 온다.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그 장면에서 이강인이 뛰었어. 근데 비티냐가 패스를 안 줬어. 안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움직임을 근데 해줘야지만 상대 균열이 깨지고 그 움직임을 해줌으로써 다른 플레이가 또 나타날 수 있는 거죠. 뛰어들어간다고 무조건 공이 와야 되는 것도 아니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뛰어줘야 되고, 우리가 흔히 원하는 게 어떤 부분입니까? 이강인이 PSG 이후에 레알이 됐든 바르셀로나가 됐든 맨시티가 됐든 어쨌든 더 큰 클럽에 가서 뛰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팀들에 이제 가게 된다면 어떤 선수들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팀들에 가게 된다면 탑급 선수들이 또 있을 거고 그 위에는 정말 전술 변태 감독들이 있어요. 그 전술 변태 감독들은 저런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더 따지면 더 따지지 안 따지지 않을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생겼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제 그 이강인에 대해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공 가지고 하는 건 사실 가리킬 게 없는 선수예요. 사이드에 있든 공미에 들어가 있든 공을 소유해주는 능력이라든가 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테크닉적 어빌리티는 벌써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가 있는 선수가 맞아요. 테오를 상대로도 그렇고 알폰소 데이비스 상대로도 그렇고 그냥 누가 자기한테 갖다 붙여줘도 이강인은 그걸 다 견뎌내면서 일단 뚫지 못할 때가 있겠지만 공을 뺏기지 않는다는 거, 소유를 해줄 수 있다는 것만 자체로도 어마어마한 거기 때문에 그거와 축구 지능과 센스와 이런 거는 진짜 another level급에 벌써 올라가 있다. 그들과 맞대어서 비교해봐도 절대 테크니컬 어빌리티에서는 떨어지지 않는다. 다만 그 top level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과 비교해봤을 때 활동적인 부분에서는 다소 조금 아쉽긴 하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더 늘리기만 한다면 진짜 언터처블한 선수가 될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off the ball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Off the ball도 좋아요. 이 선수가 축구 지능이 높기 때문에 off the ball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벌써 좋은데 여기서 더 좋아지면 한 단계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진짜 그 부분만 보완이 된다면 진짜 어마어마한 선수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